Hello, 저는 인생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 스톤헨지로 가는 길입니다. 국도에서도 멀리 잘 보이네요. 스톤헨지의 입장료입니다. 영국은 유적지 입장료가 꽤 비싼 편인데 어느 다른 나라들은 외국인에게 비싸게 입장료를 매기고는 관리도 엉망진창이라 돈 내고 들어가면 볼 것도 하나도 없는 데가 많은데 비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영국은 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라 뭐 크게 이의는 없습니다. 이거만 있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 미리 티켓 사라는 거 권하고 싶습니다. 아이고. 안 보여. 이게 비행기가 스톤헨지에 왔어요. 얼마만큼 가까이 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한번 가봅시다. 허허벌판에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무것도 여기 있는 거야. 도대체 옛날에 여기서 뭐를 어떻게 왔을까? 스톤헨지는 우리나라의 고인돌과 생긴 건 비슷하지만 규모가 무지하게 크고 또한 그 건설 목적과 용도는 다른 것으로 추정되는 세계 거석문화의 최고봉입니다. 우리나라의 고인돌은 상류계층의 장례문화의 일환이라는 썰이 연구 업적으로 자리 잡은 반면 스톤헨지는 아직까지도 미스테리한 구조물입니다. 화장터였다는 설, 제사 지내는 제단이었다는 썰, 종교의식의 장소였다는 썰, 드루이드 승려들의 성소였다는 썰, 천문 관측소, 납골당, 심지어 외계인 썰까지 등등 여러 가지 썰이 있습니다만 아직도 정확한 용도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3000년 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큰 돌은 높이가 7m에 무게가 무려 30톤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곳에 대한 연구는 노재민 관계로 생략하고 일단 가서 눈으로 보겠습니다.
스톤헨지 안녕. 다시 볼 일이 있을까 싶네요.
런던에서 2시간 반 운전하면 도착하는 바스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저는 스톤헨지 가는 길에 바스에 들렸습니다. 여기는 로마 시대 목욕탕이 잘 보존되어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도시 이름이 바스, 우리나라 말로는 목욕 혹은 목욕하다라는 뜻의 바스입니다. 영국 안의 작은 로마라 하겠죠. 자, 그럼 로만 바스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 이렇게 고대 로마 목욕탕의 구석구석을 볼 수 있는 터치스크린이 있습니다. 세신사, 마사지, 휴게실, 거의 우리나라 찜질방인데요. 바스는 영국에서 유일하게 천연 온천수가 나오는 지역입니다. 목욕에 진심인 고대 로마인들이 영국을 점령한 이후 이걸 그냥 놔둘 리가 없죠. 그래서 서기 60, 70년경에 여기에 온천 휴양지를 개설했습니다. 여기는 대온천탕입니다. 온천탕 주위에는 로마 시대 복장을 한 석상들이 있습니다. 유명했던 로마 시대 장군들과 카이사르, 히드리아누스, 콘스탄티누스 황제 등 영국을 통치했던 황제들입니다. 다들 당연히 여기 다녀갔겠죠?
들어가 보자. 신기한 곳.
당시 생활을 묘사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어떻게 온천 휴양지를 유지하고 준비했나 하는 것을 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의 생활을 보여주는 거야. 걔도 있어.
목욕탕은 신전으로도 쓰였죠. 이 동상은 이곳 바스에서 로마 시대 이전부터 숭상했던 솔리스 미네르바라고 하는 여신입니다. 솔리스라는 켈트의 치유와 온천의 여신과 후대 그리스 신화에서 아테네 여신과 동일시되어서 합체돼서 숭배되었다고 합니다.
응?
당시 목욕탕의 모델입니다. 신전 입구의 무늬의 장식입니다. 남자의 머리 모양이고 고르곤의 머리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페르세우스가 아테네 여신의 도움으로 죽인 고르곤의 머리라는 썰과 또한 물의 실이라는 썰이 있으나 아직도 확실하게 증명된 연구는 없습니다. 발굴 당시 발견된 유골도 보입니다.
와, 이게 이런 얼굴이 나왔다는. 보고 나서. 히딩크, 히딩크. 아, 히딩크. 히딩크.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야. 그러니까 얼굴이 멀리.
부유한 귀족의 무덤에서 나온 무덤 주인으로 추정되는 여인의 석상입니다. 그 무덤 주인의 생활을 재현한 영상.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엄청나게 많은 유적이 출토된 거야. 그러니까 모두가 말해주는데 김이 무락무락 났다는 얘기지. 너무 예쁘다.
아래로는 2000년째 흐르고 있는 온천수가 있습니다. 1978년에 온천수에서 수영하던 소녀가 수막염으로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어요. 뇌를 잠식하는 아메바가 어쩌고저쩌고 감염됐다고 하니 온천물은 만지지도 마시길.
자리에 물은 없고.
이거 먹으라는 거야? 응. 이거 먹으라고? 응.
마셔.
너 먹었어?
마실 수 있어. 어. 맛이 있지 좀.
아니.
로마 시대 목욕탕을 나오면 바로 맞이하는 여기는 바스시의 중심인 바스 수도원입니다.
Bath Abbey.
고딕 양식의 멋진 건물이죠.
Abbey라 여기까지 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 올라가서 꼭대기를 땡겨면서 보여주고 있어. 지금 역광이라서 잘 안 나오네.
여기는 풀테니 다리입니다.
바스의 대표적 다리인데, 바로 이렇게 바로 앞에 다리가 있고요. 그 위에 다 상점이랑 레스토랑이 다리 위에 있어요. 이거 무슨
이태리 피렌체의 베키오 다리를 본따 만들었다 합니다.
여기에 있는 레스토랑.
영화 레미제라블에서 자베르 경감의 죽음을 이 다리에서 찍었다고 해요.
That's market. 그래, let's go.
바스 길드홀 마켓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터키풍 조명가게,
호통통에
기념품 가게, 사탕 가게 등등 아주 작은 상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판타스틱. 기념품 샵. 선반. 안경이랑 이런 캔디 샵. 장난 아니다. Bookstore인데 왜 이렇게 bookstore가 왜 이렇게 멋있어?
그럼 저는 바스의 평화로운 여름 휴양지 풍경을 보여드리면서 이번 에피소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Bye.
Fake. And the hour I still feel like it's true. How I'm still drying out these eyes. I'm holding flowers, not waiting out the truth. And I can't help feeling like I'm falling out. Is it just me or reality? And I can't hide how it hurts. I'm so.